안녕하세요. 김시헌이에요. 오늘은 또 무한의 계단 제가 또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비즈니스맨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긴장 풀지마 괜히. 시원하. 잠깐만요. 여러분들, 이게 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 어리둥절 할 수 있을 텐데 좀 이해해 주세요. 네. 이해해 주세요. 네. 게임 무한의 계단이고요. 또 이거를 또 보시면 또 뭐 이게 뭐냐고 알고 싶은 분들도 있을 텐데 이건 게임입니다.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이 복서 있잖아요. 이 복서 전설의 복서를 얻으려고 제가 아주 노력을 했습니다. 바로 전설의 복서 얻도록 하겠습니다. 아, 68개. 괜찮아요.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주세요.
A few moments later.
야, 여러분들 전설의 복서 얻었습니다. 보세요. 야, 얘가 스피드가 좀 빠르거든요. 그래서 100계단조차 못 가는 그런 신세인 김시헌입니다. Oh my. <gasps> 진정, 진정해, 시헌아. 진정해. 에라. 아니야, 시원. 오, 감사해요. 자, 여러분들. 자, 저를 봐주세요. 카메라가 계속 비뚤어지네. 어쨌든, 여러분들 보시면은 또 무한의 계단이 좀 어려운 게임이기도 하고 그럽니다. 지금 말 많은 깔수래. 깔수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거든요. 말 많은 시연이가 이거를 또 하려고 지금 또 말을 안 하네요. 네, 어쨌든 구독자 수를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그리고 무한의 계단 잘하는 방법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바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무한의 계단을 지금 한지 일주일이 약간 넘었거든요. 그만큼 제가 잘 하든 못하든 뭐 그런 말이에요. 어쨌든 여러분들 무한의 계단 잘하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 그 분은 저에게 연락 주거나 아니면은 바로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고 치고요. 바로 유튜브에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. 답답해도 좀 이해해주세요. 제가 잘 못하는 편이어가지고. 긴장 풀지 마! 에라. 아, 나 진짜 답답하단 말이야. 야, 좀 빠른 캐릭터여가지고 정글로 갑시다. 아, 나 진짜 방금 횟수 다 썼어요. 이게 1화거든요? 네, 전설의 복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진짜 답답해도 참아주세요, 좀. 아, 캐릭터 세트 살까요? 여러분들 댓글로 달아주세요. 뭘 살지. 일단 순서대로 사는 게 가장 좋거든요. 간호사부터 삽시다. 따라따라따따따라 뭐지 이거? 오케이, 즐겨찾기 추가했고요. 밍모드, 아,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보시면은 쭉쭉 내려가다 보면 간호사를 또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아, 잘했네요. 뭐야 이거 주사기야. 아니 주사, 뭐야 약물 뭔데? 이렇게 감사하고요. 다 모음집 할 때 이거 즐겨찾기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좀만 기다려주세요. 네, 다시 왔습니다.
이제 2편은 없을 것 같고 대신 모음집이 있을 겁니다. 모음집. 그리고 즐겨찾기 3개를 준비했는데요. 그 즐겨찾기는 이제부터 2개씩 늘어날 건데요. 그 즐겨찾기를 이제 시험해 보고 가장 좋은 거를 찾아서 걔를 결승으로 올릴 겁니다. 아니, 준결승. 이게 제가 약간 그 뭐냐 종이에다 써둘 거거든요. 제가 즐겨찾기 지금은 안 보여주실 건데 아까 복서 즐겨찾기 둔 거 보셨을 거예요. 어떤 분들은. 보너스 오케이 오케이. 보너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보통 사람들은 보너스로 안 하지만 바로 한 손가락으로 하는 게 편하다고 합니다. 하지만 두 손가락으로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바로 85계단 올라가고요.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진짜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러니까 제 말은 무한의 계단, 그 뭐냐, 잘하는 사람들 잘 가르쳐 주시고, 네, 그렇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이만 그만할까요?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. 그만할까요? 시간이 좀 됐네요. 그러니 다음 모음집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무한의 김시헌 계단은 이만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